투자할 결심, 경매할 결심, 주니와 웅이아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충대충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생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한국의 나폴리, 통영 바닷가 풍경이 있는 통영시 광도면에 위치한 팔 층 모텔 경매물건 소개해 드렸는데요. 감정가 이십칠억 오천육백팔십오만 사천백이십 원, 육 차 입찰 시작가 구억 삼백삼십육만 육천 원. 정말 만나보기 어려운 경매 물건이었죠. 관심 있는 분들 웅이아재님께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웅이아재님, 오늘 경매 물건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오늘은 수덕사와 예당호로 잘 알려진 충남 예산군 예산읍에 위치한 과수원과 전이 경매로 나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번 주 방송에 충남의 일곱 개 군 단위 중 미래 부동산 활성화 지역 중 한 곳을 웅이 아재님께서 예산군을 꼽아 주셨는데요. 바로 예산군 경매물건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예산군의 과수원 전 경매물건 관심 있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웅이아재님, 먼저 토지 정보 알려주시죠.
예, 산과 고찰, 온천이 있는 아름다운 고장 충남 예산군 예산읍 향천리 이백이십삼 번지에 위치한 이 토지 경매 물건은 우선 과수원부터 말씀드리면 향천리 이백이십삼 번지와 이백이십삼 다시 사 번지로 만 사천육백칠십일 제곱미터, 평으로는 사천사백삼십칠 점 구칠 평이고요. 저는 향천리 이백이십삼 다시 삼 번지, 이백사십육 다시 삼 번지, 이백사십육 단지 십육 번지로 천육백구십오 제곱미터, 평으로는 오백십이 점 칠삼 평, 향천리 이백사십삼 다시 일 번지는 도로로 이백팔 제곱미터 육십이 점 구이 평, 총 여섯 필지로 합계 만 육천오백칠십사 제곱미터 오천십삼 점 육삼 평입니다. 예산시장이 오 분, 예당, 예당호 출렁다리, 수덕사 아이씨, 덕산온천이 십 분에서 이십 분대, 서울 수도권이 가깝고 대전 세종이 사십 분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네, 뭐 가까운 거리에 관광지가 많이 있는데요. 자, 토지 면적 오천 평이 넘습니다. 감정가가 꽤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희가 과수원도 농지연금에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주니의 황당한 질문. 웅이아재님, 농지연금 대상 금액은 뭐 어떻게 되나요? 좀 궁금합니다.
예.
<laughs> 예.
<laughs> 농지연금은 농업인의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유용한 제도로 만 육십 세 이상, 천제곱미터, 에, 천제곱미터 삼백 평 이상 전답 과수원을 이 년, 이 년 이상 소유한 농지를 신청일 기준 영농경력 오 년 이상 농업경영체 등록되어 있는 농업인이 시군구 및 그와 연접한 시군구 내에 주소지와 담보, 에, 농지까지의 직선거리 반경 삼십 킬로미터 이내 지역이 남, 에, 농지를 담보로 맹지 제외 월 삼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농업인을 위한 제도입니다. 감정가에서 많이 떨어진 이런 물건을 경락받아 일정한 요건을 갖추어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으면 좋을 듯 합니다.
음.
입찰 시 농지취득 장민, 에, 농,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꼭 필요하고요.
네, 농지연금은 월 삼백만 원까지 그 수령할 수 있네요. 자, 농지연금보다는 오천 평이 넘는 이 땅에다가 뭐 나를, 나는 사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음, 예. 그렇죠.
웅이아재님, 개발 가능할까요?
예. 예산군 예산읍에 위치한 이 토지 경매 물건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사 층 이하 건물이 간측, 에, 에, 사 층 이하 건축이 가능하며 용도는 아파트 제외한 다세대, 다가구 전원주택, 베이커리, 카페, 고급 음식점 등 근린시설 용도로도 개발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음,
부동산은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현장 답사하시기 바라며 이런 물건은 찾아보기 힘든 물건으로 선택하시고 연락 주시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카페와 전원주택도 추천해 주셨는데요. 자, 충남 예산군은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요리 연구가 백종원 씨가 수십억을 들여 예산시장을 활성화하는 데 성공했죠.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하는데요. 웅이아재님, 현재 진행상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산군 예산읍 향천리에 위치한 이 토지 경매 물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일칠육일일 번호로 감정가 십사억 육천육백구만 이천 원, 일 차 입찰을 시작으로 무려 네 차례 입찰되어 삼억 오천이백만 구천 원으로 오 차 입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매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 이, 이 기에서 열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토지 면적 오천십사 평에 오 차 입찰 시작가 삼억 오천이백만 원, 관광 체험, 풍성한 먹거리가 있는 예산군 토지 경매물건. 웅이아재님, 권리분석 말씀해 주시죠.
예, 서울 수도권이 가까운 충남의 서북부 지역 내포 신도시 도로교통의 중심이자 분기점 역할을 하는데요. 이 토지 경매 물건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소유권 이전 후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근저당 설정, 채권 최고액 십이억 육천만 원, 말소 기준 등기를 원인으로 임의경매 진행 중 선순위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권리 분석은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요. 자, 경매기일이 삼월 십팔일. 웅이아재님, 관심 있는 분들 혹 웅이아재님께서 같이 이렇게 현장 답사 이렇게 원하시면 같이 동행해서 뭐 이렇게 이리저리 설명도 좀 해주시나요?
예, 꼭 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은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시어 서류를 보면서 본인의 생각과 그림을 보고 심사숙고하여 여러 가지 방법과 방안을 설명드리고 협의하여 필요시 현장 답사하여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특히 요즘 종교시설, 교회나 사찰, 절에서 봉안시설 납골당에 관한 관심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봉안시설 납골당을 경영하고 싶으신 분과 분양받고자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전문가와 협의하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감정가에 무려 칠십육 퍼센트, 십일억 천사백팔만 삼천 원 떨어진 오 차 입찰 시작가 삼억 오천이백만 구천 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웅이아재님, 주변 시세 알려주시죠.
예, 경매물건 인근에 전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팔십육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고요. 부동산에 나와 있는 시세는 인근의 답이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사십오만 원에 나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하고 위치가 좋은 경매 물건이라고 비교 평가합니다.
음. 네, 예산군 예산읍 토지 경매물건 면적 오천십삼 점 육삼 평, 감정가 십사억 육천육백구만 이천 원, 오 차 입찰 시작가 삼억 오천이백만 구천 원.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전이 평당 사십오만 원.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웅이아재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오늘 소개해드린 충남 예산군 예산읍에 위치한 이 경매 물건은 농지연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고요. 다세대, 다가구, 전원주택, 베이커리, 카페 등 근린생활시설 용도도 가능합니다. 엔피엘, 부실채권 투자로 안전하고 저렴한 금액으로 낙찰받고 싶으신 분과, 분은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 웅이아재에게 전화 주시기 바라며 농지에 태양광 발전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 분양하시거나 분양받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생할 수 있는 전문가의 상담 협의 가능합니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예산군 예산읍 경매물건 토지 오천십사 평, 감정가 십사억 육천육백구만 이천 원, 오 차 입찰 시작가 삼억 오천이백만 구천 원. 대충대충 포스트 시청자분들, 경매를 왜 할까요? 문제 있는 물건을 골라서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목적 아닐까요? 어렵고 유찰 많이 된 경매 물건, 웅이아재님께 상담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부동산 인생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 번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상담은 조건 없이 무조건 무료입니다. 대충대충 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이었습니다. 웅이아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